병아리가 달걀 속에서 스스로의 힘으로 깨고 나오지 않거나 누군가 깨주지 않는다면 병아리는 그 안에 그대로 묻혀버리듯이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해왔던 전통이나 관습들은 상황에 따라서는 고정관념을 과감히 깰 필요가 있는 용접의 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아래 보기 V홈 개선 부위 일지 자세에서 용접 부위 양쪽 끝에 결함률을 최소화시키기 위해 가장 안전하면서 심적으로 부담이 되지 않는 손쉬운 용접 방법은 실제 용접 부위보다 좀 더 앞에서 시작하여 좀 더 나아가서 끝을 내는 방법이 있죠. 이 방법에 적용되는 것은 용접 부위와 같은 형상으로 V홈 개선된 일정 크기의 end tap을 시작 부위와 끝부분에 연장해서 같이 용접을 하는 것이죠. 이 방법의 장점은 용접 부위의 끝부분이 급하게 냉각됨으로 인하여 발생할 수 있는 크랙, 균열을 방지하는 기능도 있지만 시작 부위에서 스타트가 원활하지 못한 경우나 위빙을 잘못하면 발생하기 쉬운 슬래그 혼입 또는 용착 불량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죠. End tap의 길이가 길수록 유리한 점은 자신이 맞춰놓은 전류 전압값이 맞는지 적절한지 본 게임 들어가기 앞서 미리 확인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용접 진행하면서 몸의 중심이 이동됨에 따라 특히 끝부분에 가까울수록 쥐고 있는 토치의 각도를 일부러 의식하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게 변할 수가 있으며 이때 용접 비드의 두께가 달라질 수 있죠. 이것을 다소나마 개선시킬 수 있는 장점도 있다는 것이죠. 용접 한 줄을 깔고 chipping 함마로 슬래그를 제거해보면 전체적인 비드 두께의 차이를 느끼지 못할 수 있지만 횟수를 거듭할수록 두께 차이가 커진다는 것이고 최후엔 이 용접 작업의 최종 평가를 가름할 수 있는 제일 중요한 마무리 작업으로서 파이널 표면 비드를 스무스하고 매끄럽게 만드는 데 있어 방해 요소가 된다는 것이죠. 엉뚱한 이야기지만 군대에서 사격 훈련 시 방아쇠를 당길 때 총이 불과 일 밀리미터 흔들렸을 뿐인데 표적지에 가선 큰 오차로 벌어지는 경우와 같죠. 하지만 용접이 완료되면 end tap은 제거를 해야 하며 제거 작업에 제법 적지 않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야 한다는 단점이 있죠. 따지고 보면 불필요한 과정이지만 필수적으로 해야 한다는 것이죠. End tap은 용접 부위 형상과 똑같은 모양으로 해야 하느냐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죠. 그렇지도 않습니다. 용접을 편리하게 하기 위한 방법이긴 하지만 어차피 용접 후에 제거할 거면 적당한 크기의 맨철판을 경사지도록 기울여 대고 용접할 수도 있죠.
그렇다면 end tap은 꼭 대고 용접을 해야 하느냐라는 의문도 가질 수 있는데 그것 역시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죠. 현장마다 공사 프로젝트 세부 내용엔 용접 작업 방법에 대해서도 일일이 명시된 규칙이 있는데 몇 미리 길이의 end tap을 대고 용접을 해야 한다는 관리감독의 지침이 있는 경우는 예외가 되겠지만요. 여기선 다른 예를 소개해 드리는 것이죠. End tap이 있다면 용접사 입장에서는 작업의 편리성이나 속도면에서 아주 효율적이지만 여기서는 end tap을 대지 않고 용접을 해야만 하는 현장이 있기 때문에 그때를 대비해서 유비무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시작 부위든 끝나는 부위든 end tap 없이 용접을 해야 한다면 어떤 방법이 수월할까요? 여기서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자동차 도로 유턴식 역발상이 아닌 당구장에서 당구공을 비껴치듯이 머릿속의 생각 역시 약간 빼딱하게 꺾어서 생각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곡발상이라는 것이죠. 철판의 두께가 두꺼운 후판이지만 용접 부위 길이가 그다지 길지 않은 용접 부위로서 끝나는 부위의 균열 방지 처리와 돌림 용접까지 한몫에 하는 요령에 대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End tap이 붙어있는 경우는 길게 일직선으로 더 나아가서 마무리가 되지만 여기선 end tap이 없기 때문에 끝부분에 도착하자마자 아크를 끊지 않은 상태에서 스위치를 잡고 이 차 크레이터 전기로 방향을 꺾어주는 것이죠. 이 작업이 급냉할 수 있는 분위기를 서서히 식도록 하여 균열 방지 처리가 된과 동시에 돌림 용접까지 한 번에 마무리 지을 수 있으니 이를 두고 일거양득 일석이조 일타쌍피가 아니겠습니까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매번 비드를 깔아줄 때 맨 끝부분은 항상 이전 비드보다 약간 더 높여주어야 전체적인 비드 높이가 비슷해진다는 것이죠.